사장. 이 경을 가지면 이익이 있다. 지난 세상 한 부처님, 그 이름이 위음왕불, 신통지혜 한량없어 모든 중생 인도하고 하늘인간 용과 귀신 정성스런 공양받네. 위음왕불 열반하고 법도 또한 멸할 때 보살 한 분 계셨으니 그 이름이 상불경이라. 그때 사부대중들은 법에 걸려 집착하나 상불경 자비보살 곳곳마다 찾아가서 대중들께 말하기를 그대 경멸 아니하니 그대들도 도행하면 부처님이 될 것이다. 이 말 들은 여러 대중 비방하고 욕을 해도 이 상불경 자비보살 능히 참고 받아주네. 숙세 죄보 모두 받고 임종할 때 이르러서 법화경을 얻어듣고 육근 모두 청정하며 신통한 힘 갖춤으로 수명 더욱 길어지고 다시 중생 위하여서 법화경을 설하나니 법에 걸린 중생들은 보살교화 힘입어서 위가 없고 가위 없는 부처님도 이루었네. 상불경은 임종 뒤에 많은 부처 만나 뵙고 법화경을 설한 인연 한량없는 복을 얻고 공덕 점점 갖추어서 성불 빨리 했느니라. 그때 상불경은 바로 나의 몸이었고 경멸하던 사부대중 법에 걸려있던 이들 오는 세상 부처된다 상불경의 말을 듣고 이와 같은 인연으로 한량없고 가위 없는 부처님을 친히 뵈니 이 가운데 오백보살 또한 다시 사부 중에 청신사와 청신녀 등 지금 나의 앞에 와서 법문 듣는 이들이라. 나는 지난 세상에서 많은 사람 권하여서 제일 되는 이 가르침 듣고 받게 하였으며 사람에게 열어 보여 열반에 잘 머물러서 세세생생 법화경을 지니도록 하였으며 억겁이나 만겁이나 불가사의 이르도록 반드시 법화경을 얻어 듣게 하였노라.
그리고 또 억만겁의 불가사의 오랜 세월 여러 부처 세존께서 항상 이경설하시니 수행하여 닦는 이는 부처님이 열반한 뒤 법화경을 얻어 듣고 의혹심을 내지 말며 한결같은 마음으로 법화경을 설법하면 세세생생 부처 만나 성불 빨리 이루리라. 나무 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